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김덕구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기 저하고 좀 친한 누님이 하나 있어요, 서울에. 그래서 그 누님이 꽃가게를 하고 농사도 좀 취미 삼아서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 좀 찍으라고 해서 왔는데, 뭐 농사 하시는 분들은 뭐 흔하디 흔할 건지만은 서울에서는 참 일부러 찾아야 볼 수 있죠, 시골을 가거나. 그래서 별건 아니고 오이 뭐 이런 거, 상추 이런 거 한번 올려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런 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게 오이랍니다. 오이. 네, 조금 가까이 들어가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호박 아닌가? 오이인가? 아, 오이 여기 맞네. 이렇게 오이가, 예, 이렇게 있네요. 오이가 있고, 이거는 고추. 저도 시골 출신이라서 조금은 알아요. 워낙 어릴 때 이사 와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지만은 농사도 좀 져봤고 감자하고 옥수수하고 어, 짓는 걸 봤죠. <laughs> 지은 게 아니라 <laughs> 워낙 어릴 때 이사 와가지고 일곱 살인가 여덟 살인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요런 거는 모르겠어요. 어, 꼭 대파, 파, 상추 요렇게 있고, 상추, 꽃상추라고나, 음, 요런 것도 있고, 잠깐 나가가지고 상추 이렇게 있네요. 파도 있고 고추도 있고. 참 서울에서 이렇게 농사 짓는다는 게 쉬운 일은. 저기 계신 초록색 옷 입은 누님이 저하고 친한 누나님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콩이네, 콩. 콩. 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추 이렇게 아, 파 이렇게.